아우, 어떻게 이렇게 바삭하지? 와우. 음. 손이 자꾸 가는 과자는 그 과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아, 손이 가요, 손이 가. 어. 깜짝 놀랍니다, 진짜. 예, 한번 드셔보세요. 이야. 신동진의 닥터밥상 한의사 신동진입니다. 여러분, 요즘 제가 아우 완전 사랑하는 과자가 생겼습니다. 오, 과자 이 탄 들어가겠습니다. 아우, 완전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요. 완전 맛있는데 완전 제가 좋아하는 거 바로 이겁니다. 어, 어떻게 생겼죠? 아, 보시면 바로 알아차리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황태 껍질 부각입니다. 어우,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음, 고소고소, 음, 바삭바삭. 어우, 황태 껍질에 뭐가 많이 들어있죠? 콜라겐. 아, 어디에 좋죠? 피부 탄력, 관절 튼튼. 우리 몸에 음, 스폰지처럼 탄력이 있어야 되는 곳, 그곳에는 다 이 콜라겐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이 좋은 콜라겐을 더군다나 고소하게 과자처럼 먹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오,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드셔보신 적 있죠? 음, 근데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제품을 사시기 전에 주의하실 점, 성분표를 반드시 보십시오. 설탕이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설탕이 들어간 제품은 이 안 됩니다. 꼭 설탕이 안 들어간 제품을 찾아서 드시기 바랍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야겠다. 짜잔. 네, 그냥 황태 껍질입니다. 아무런 가공이 되지 않은 황태 껍질을 샀습니다. 황태 부각을 오늘 만들어 볼 겁니다. 이 황태 껍질을 딱 뜯어 보시면 우선 손질이 안 된 상태로 이렇게 막 돼 있습니다. 손질을 해주세요. 여기 보이시는 이런 예, 지느러미 부분, 뼈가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떼주시고요. 떼기 힘드시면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 주셔도 돼요. 그래서 먹기 좋은 크기로 이만큼씩 잘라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제가 준비해 놓은 게 바로 이 앞에 요 재료들입니다. 어, 이 재료들을 간단합니다. 예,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그냥 돌리면 되거든요. 돌리기 전에 간을 좀 해야 됩니다. 자, 비닐봉지 준비하셨어요. 비닐봉지 준비하시고 준비된 황태 껍질을 넣습니다. 황태 껍질을 넣고 소금 그리고 후추 조금 같이 넣어서 뿌려주고요. 아, 취향에 따라서 소금량은 조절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돌려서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흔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올리브오일 넣어주세요. 이 오일이 들어가야 아, 고소한 맛이 배가 됩니다. 어, 그냥 이 상태로도 해봤는데 아, 이거 넣은 게 훨씬 맛있어요. 예, 그래서 쫙, 예, 이렇게 골고루 넣어주시고 다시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예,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있죠? 에어프라이기. 에어프라이기에 넣을 겁니다. 자, 그대로 넣어주세요. 자, 자, 잘, 예, 펴서 넣어주시고, 자, 이 상태로 에어프라이기에 구우면 끝! 아, 온도는 백팔십 도, 시간은 단 삼 분. 시작! 아우, 여러분, 얼마 안 걸립니다. 삼 분만 기다리십시오. 아, 끝났습니다. 여러분, 짜잔! 아우, 바삭바삭 바삭 바삭. 오, 보이시죠? 오, 노릇노릇 노릇 노릇 노릇. 오, 야, 이거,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와, 이거 뭐 삼 분 만에 이런 오, 고소한 과자가, 그것도 건강에 좋은 과자가, 피부에 좋고 관절에 좋은 과자가 <gasps> 만들어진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습니까? 예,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아우, 야, 이 깜짝 놀랍니다, 진짜. 예, 한번 드셔보세요. 이야, 저 이거 매일 먹습니다. 아우, 냄새 고소하고요. 음, 황태, 아우, 이 황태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 아시죠? 혈관 건강을 위해서 꼭 필요한 오메가쓰리 들어오면 우리 몸에는 콜레스테롤 낮춰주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니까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예방할 수가 있죠. 아우, 좋아요, 좋아. 음. 아우, 게다가 간도 딱 돼가지고요. 어, 음. 야, 여러분, 손이 자꾸 가는 과자는 그 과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아, 손이 가요, 손이 가. 어. 어떻게 이렇게 바삭하지? 와우. 어? 음. 야, 여러분, 신동진의 최애 과자로 등극한 황태껍질 튀김입니다. 여러분께 바칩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